내가 노래하는 이유는
내가 노래하는 이유는
노래하는 이유? 내가 노래하는 이유는
내가 태어난 목적이니까.
노래를 부르면 좀 후련하고 개운해요.
즐거워서.
나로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노래라는 게 되게 신기하잖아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사실 노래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거든요. 늘 어렵기도 하지만 지겨울 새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다른 꿈을 꿔본 적이 없거든요. 음악을 할 때만 용기 있었어요. 그만큼 좋아하는 게 굉장히 확실했어요. 뭐 여지껏 음악 한 거를 후회해 본 적도 없고 그냥 하나님이 음악하기 위해 이렇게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노래하는 최금비입니다. 가르치는 일은 뭔가 약간 평생 사명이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하기는 했었어요. 이렇게 실용음악과 들어, 들어가면은 이렇게 음악 가르치는 일을 원래 많이 하는데 그때는 솔직히 뭐 스무 살에 무슨 사명 이런 거 생각하겠어요. 근데 예수님을 믿고 아, 가르치는 일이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은 했었는데 이제 버스킹을 하면서 또 그런 또 접점이 약간 생긴 것 같아요. 버스킹은 어, 우리에게 또 뭔가 복음과 음악에 대해서 계속 상기시켜줄 수 있는 장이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탄 삼육오에서 한때 인터내셔널 팀장을 맡았던 주영광입니다. 가끔 그림도 그리고 노래도 부르고 연기도 하고 네, 하고 싶은 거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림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되게 집에서 혼자 되게 힘든 시절에 제가 좋아하는 걸로 그런 것들을 덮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그때 제가 제일 좋아하던 게 선인장이었거든요. 그래서 선인장을 그렸고, 그때 선인장을 그리면서 생각했던 게 선인장이 굉장히 사람이랑 많이 닮아있구나를 느껴서 어, 선인장으로 사람을 표현하기 너무 좋겠구나. 어쨌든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 그거를 계속 그리면서 더 생각이 커졌던 것 같아요. 음, 일단 좋아서 그랬던 것 같아요, 선인장이.
저라는 사람은 평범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늘 감사한 상황에 있었음에도 나는 왜 이렇게 애매하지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남하고 비교했을 때 내가 느끼는 감정이구나. 음, 그래서 요즘 그런 생각을 많이 하려고 해요. 나, 내 자신이 되게 특별한 사람이다. 하나님이 세상에 딱 한 명 나를 디자인하신 하나님이 나는 진짜 특별하게 디자인했을 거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려고 하는 거예요.
배우? 저는 배우 저거 스케치북. 왜 누군가 뭐 그릴 수 있어야 이제 그 캐릭터가 나오니까. 노래? 노래할 때 가끔은 원래는 이제 예전에 막 음악하고 이럴 때는 실수하면 안 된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노래할 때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냥 어 이거 좀 내가 좀 그 가사에 가사를 부르면서 좀 약간 내가 좀 치유되는 느낌? 슬프거나 아프거나를 그런 게 있으면 가사에 실어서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좀 요즘 많이 슬퍼. 그럼 슬픈 노래를 연습을 하고 그거를 부르게 되면 그게 좀 해소가 돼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류종록이라고 하고요. 나이는 팔십팔 년생이고 하고 있는 일은 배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서른 살, 서른 살에 여기에 이제 오면서 연탄 삼육오를 만나면서 같이 연습을 할 때는 신앙이 없다가 그러면서 점점 그런 게 좀 생긴 것 같아요. 은혜 받았다라고 누군가가 말을 하고 가면 그거에 대한 좀 죄책감이 있었어요. 왜냐면 나보다 더 성경도 많이 알고 오래 더 신앙생활을 했고 그렇게 하는데 내가 이렇게 했는데 나에 대해서 은혜를 받았다? 나는 당신 앞에서 솔직하게 말하면 노래할 자격이 없을 수도 있는 사람인데 그런 생각이 조금 들었었어요. 교회를 가게 되면서 노래를 부를 때 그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죄책감 이런 게 없어졌어요. 금비 누나, 혜원이, 영광이 좀 따뜻하고 약간 좀 그런 것도 있고 좀 이해를 많이 해주고 배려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아, 자주 못 가서 좀 미안하네. 미안합니다.
일상과 연탄. 음, 연탄이 그냥 일상이었으니까. 제가 막 노래를 어떤 보컬리스트들처럼 막 잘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근데 한 가지 자신 있는 건 저는 노래할 때 집중력이 되게 좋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 집중력이라는 게 결국엔 그 노래에 온전히 집중하면서 나를 만나고 그게 나 자체가 되는 진짜 나로 만들어줘서 지금의 나는 어두운 부분, 밝은 부분이 같이 있는데 내가 긍정적으로 여기고 있는 어떤 모습들이 그냥 그 자체로 우러나올 수 있는 어른이 되고 싶고 어른이 아닌 어른이 되고 싶어요. 남들과는 다른 무언가 하나를 가지고 있는 사람. 내가 특별한 존재가 되는 것처럼 느끼게 해줘서 저는 죽을 때까지 참고 있어요. 내 모든 상황에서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부분도 참고 그 상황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열심히 하면서 살고 있다고 자신하고 있어요.
저에게 연탄은 좋은 친구들이죠.
따뜻함이 있어요. 즐겁게 음악을 하는 것 같아요.
저한테 연탄은 가족이 맞는 것 같아요.
비 맞으면서 버스킹을 처음 해봤는데 와, 그때 이런 친구들이 있어서 그 빛나는 순간에 같이 있었다는 기억이 되게 뭉클하잖아요.
이제 같이 보낸 세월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인데 깊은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버스킹은 내가 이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해줄 수 있는,
그날 그 시간에 그냥 우리가 서 있는 거, 지켜서 하는 거, 일상 그 자체
제가 노래하는 이유요?
즐거워서.
나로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내가 노래하는 이유는
내가 노래하는 이유는
내가 태어난 목적이니까.
제 자신이 노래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합니다.
내가 노래하는 이유는